참 그게 귀신이라 하는 거는 없다 할 수도 없고 그 일반인 눈에는 전혀 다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이제 이래 보면은 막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은 우리가 한기들 추워서 못 살아요. 못 살고 약 먹고 죽은 사람은 막 목에 이렇게 막 식도가 완전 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목매 들은 사람은 목이 쫄리갖고 막 목이 아파서 우리가 이래 돌리지를 못해요. 그런 흔적을 다 죽은 사람 보면, 주는 거 보면은 진짜 개고기 먹은 사람은 속이 막 다 올릴 정도로 막 미신거리고 막 그런 걸 보면은 정말로 이게 없다 소리도 할 수가 없는 그런 거기예요. 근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멀쩡하게 나서가지고 그 아저씨가 그 이제 전화를 하고 근데 한 3일 있다가 그래 올라오셔서 그래 너무 고맙다 하면서 막. 안녕하세요. 마산 일월성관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저기 그 사람이 어디 사람이냐 하면은 그 구다로 가서 있었던 그런 사례를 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보는데 근데 이 돼지를 많이 하는 그런 이제 그 막을 지나고 그 이제 저 산에다가 지났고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제 그래 막사를 지났고 하는 그런 사람이 분이 있었어요. 있었는데 그분이 우연찮게 이렇게 정신이 신경이 돌아가지고 미쳐가지고 지정신이 아니라고 막 그게 저 점심때 돼지 밥 주러 갔다 오서 막 그래가 사람이 그만 실성을 미쳐가지고 또라이가 돼갖고 반 또라이가 돼가지고 그래갖고 미쳐가지고 거기도 엄청나게 굿을 했더라고요. 굿을 하고 오만 짓을 다 했더라고. 그랬는데 이제 그 굿을 해도 해도 안 되니까는 이제 소문을 듣고 이렇게 찾아왔어요. 우리를. 그걸 찾아왔는데 그래 이제 이렇게 점을 빼보니까 점괘를 빼보니까 뭐가 들었냐 하면은 거기 저 아저씨가 그게 이 옛날에와 뭐 막 밤도깨비 뭐 낮도깨비 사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낮도깨비가 붙었더라고. 이래 도깨비들이 있어요. 낮에도 그렇고. 막 요새는 너무 하도 이렇게 막 너무 허공에 떠도는 그런 조상들이 많으니까 막 잡신들이 많으니까 으글으글하죠. 그러니까 이제 벌로 이렇게 다녀서도 참 좀 겁이 나요. 요즘은 진짜 젊은 아들이 산에 간다든지 뭐 해수욕을 간다든지 막 이렇게 뭐 캠핑을 간다든지 이러면은 너무 겁이 나요. 진짜 요즘은 세상이 너무 조상이 이렇게 막 허공에 이렇게 막 확 날아다니는 그런 잡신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랬는데 이제 그 아저씨가 돼지 막사에 이제 그 밥을 주고 오더만은 고마는 실성하게 미쳐갖고 막 미친 짓을 하고 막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고 막. 근데 미친 사람을 보면은 눈동자가 틀립니다. 이런 이제 일반인하고는 전혀 달라요. 다르고 눈동자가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초점이 없어요. 초점이 없고 이렇게 다 눈이 바로 박힌 것처럼 딱 그게 잡신이 들면은 그게 이제 예, 잡신이 들면은 눈동자가 이상해요. 이상해. 이래 보면 일반인이 보면 무서울 정도로. 그러고 힘도 세요. 힘도 엄청나게 세요. 그리고 숨어 다니는 걸 너무 잘해요. 그러니까 이제 막 빗속에도 이렇게 막 피해가듯이. 그러니까 이제 굿을 하려고 우리가 딱 날을 받아놨는데 그 아저씨가 이제 우리 이제 굿하는데 왔어. 그 이제 우리가 그 암자에서 굿을 했거든요. 암자에서 굿을 했는데 이름 쓰고 이렇게 딱 할 단에 잠깐 아저씨가 없어지는 거라. 근데 이제 누가 이렇게 보니까 그 잡신이 안 떨어지려고 그러거든요. 그 도깨비가 안 떨어지려고. 근데 그 잠깐 보니까 아저씨가 저 또랑으로 이렇게 막 멋이 살살살살 기가더래요. 또랑으로 이렇게 막 엎드려 가지고 막 살살살 엉금엉금 막 거북이처럼 막 기서 막 새끼 또랑으로 내려가는 걸 봤대요. 그런데 이제 절에 올라오는 사람이. 그런데 봤는데 그러면 누군지도 모르고 왜 저래 이제 이렇게 서서가지도 않고 왜 저래 이제 기서 이제 막 엉금엉금 저렇게 막 기가노 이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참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우리가 그 이제 이름하고 나이하고 막 출근 주소 이걸 쓰다 보니까 하고 나니까 금시 사람이 다 없어지는 거라. 없어져서 그런다. 그 금방 올라온 사람 보고 사람이 길에 안 내려가더냐고 이래 물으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, 그 아줌마가 하는 말이, 아니 조금 전에 내가 올라오는데 요 도랑이, 요 새끼 도랑이 크지도 않아요. 근데 이제 그 비가 많이 오면은 그 도랑으로 물이 좀 내려가고 비가 안 오면은 거의 물이 없는 그런 새끼 도랑, 자그마한 도랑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고리로 막 뭐가 엎드려 가지고 막 살살살살 기가더래요. 그래 그는 사람을 봤다면서 그렇게 이제 그 말을 하더라고. 그래서 막 이제 요 이제 절에 있는 사람을 보냈죠. 이제 밑에 막 보냈죠. 보냈는데 이제 내려 보냈더니 저 밑에까지 벌써 가서 버스 타는 데까지. 그래가 이제 잡아 올라왔는데 그게 안 떨어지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낫도깨비 그걸 떼면서 그죠. 이제 뭐 벨 이제 막 굿을하고 조상 굿을하고 이제 조상 굿은 하도 해사니까 이제 그거 막 잡신만 떼낸다고 이제 뭐 옷 몇 벌 사가지고 이제 그래갖고 하는데 그 아저씨 그 이제 이렇게 이제 그만 이래 옛날에 그 저 시골에 가면 덕석 있잖아요. 막 결혼하고 뭐 그 하면은 막 무슨 이래 덕석 깔아놔놓고 애들 오면은 왜 막 이래 앉아서 떡국도 조금씩 떡국 몇 개씩 내가 주는 그런 덕석떼기 있잖아요. 덕석떼기다가 그 아저씨를 이렇게 두루를 말아버렸어요.
말아삐 되는 기라. 말아삐 게 이제 두루룩 구부리니까 아저씨가 그 덕석 안에서 이렇게 돌돌 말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김밥 말듯이. 그래가 이제 있는 데다가 그러다가 우리가 <laughs> 고마마 그 가에다가 막 집에다가 집단에다가 불로 질러갖고 막 실 막 덕석을 막 구부리면서 막 그러면서 막 잡신을 실 떼내뺐어요. 떼내삐고 이제 이러고 나니까는 고마는 그 아저씨가 고마 아이 정신이 고마 그 돌아와가지고는 그래갖고 이제 무슨하고 거기서 이제 이렇게 한밤을 자고 그래 갔는데 그 기도하는 데거든요. 그거는 뭐 큰 절도 아니고 그래갖고 이제 그 한밤을 자고 이제 이래 그 아저씨를 이제 보냈는데 저게 저 고령 가는데 거기 있어요. 집이 시골이라 아저씨가. 그래갖고 이제 그 아저씨가 집에 가더니만은 그냥 막 아무런 뭐 네가 언제 그랬더는 싶은 생각도 없이 그만 싸그리 나서가지고 진짜 신기할 정도로 너무 깨끗하게 나서지갖고 그 아저씨가 전화를 했는 기라예. 해갖고 이제 그래 우리한테 그래 이제 아이고 보살님들 그래 막 세 분이서 그렇게 내를 구슬해 줬는데 나는 정신도 없어서 몰랐는데 내가 그랬다네 예 하면서 이제 막 지가 정신없어가 미친 또라이 짓을 한 걸 하나도 모르는 기라. 그러니까 이제 그 이야기를 그래 하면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면서, 근데 우리 집사람이 너무 애가 터져서 굿을 갖다가 몇 번, 뭐 5번, 6번 하고 이래 하다가 안 돼서 이제 하다가 안 돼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리를 찾아갔다 갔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 보살님 세 분이서 우리를 이제 내를 이렇게 이제 신기하게도 나섰다면서 그래 전화를 그래 아저씨 보고 이제 마누라가 한번 하는 게 안 좋나 이래서 그래서 내가 이래 정신이 이제 들어갖고 이래 전화를 하는 겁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다고 그렇게 전하고서 지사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있는데 참 그게 귀신이라 하는 거는 없다 할 수도 없고 그 일반인 눈에는 전혀 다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이제 이래 보면은 막 물에 빠져 죽은 사람은 우리가 한기들 추워서 못 살아요. 못 살고 약 먹고 죽은 사람은 막 목에 이렇게 막 식도가 완전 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목매 들은 사람은 목이 쫄리갖고 막 목이 아파서 우리가 이래 돌리지를 못해요. 그런 흔적을 다 죽은 사람 보면, 그 주는 거 보면은 진짜 개고기 문 사람은 속이 막 다 올릴 정도로 막 귀신거리고 막 그런 걸 보면은 정말로 이게 없다 소리도 할 수가 없는 그런 거기에요. 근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멀쩡하게 나서가지고 그 아저씨가 그 이제 전화를 하고 근데 한 3일 있다가 그래 올라오셔서 그래 너무 고맙다면서 막 큰 절을 그래 하더라고. 해서 그때 너무 진짜 사람이 참 보람을 많이 느끼고, 아 요런 걸 해도 참 요런 이렇게 지사 듣는 일도 많구나 싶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정말 그때 기뻤습니다. 기뻤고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